오늘 학습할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마우스를 클릭해서 학습 목표를 확인해 보세요. 얼마나 준비를 잘해왔는지 한번 체크해 봅시다. 데이터베이스의 기본 개념. 데이터베이스에 대해 학습하기 전에 먼저 우리가 자주 사용하는 데이터와 정보라는 용어의 차이점이 무엇인지 각각의 정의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즉, 정보는 데이터가 어떤 목적에 의해 해석되거나 가공된 형태를 의미하며 다음과 같이 나타낼 수 있습니다. 데이터베이스란 어느 한 조직의 다양한 응용 프로그램들이 공동으로 사용하는 데이터들을 통합해서 저장한 운영 데이터의 집합으로 보다 쉽게 정의하면 사람들이 필요로 하는 데이터를 모아둔 것을 말합니다. 이는 쉽게 DB라고도 표현할 수 있기 때문에 앞으로는 데이터베이스와 DB를 함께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잠깐 다음 내용을 읽어보세요.
데이터베이스가 가지고 있는 여러 개념들을 확인해 보세요.
돌발 퀴즈. 다음의 문제를 풀어보세요.
그럼 데이터베이스의 특징을 확인해 보세요. 교수님, 그런데 데이터베이스는 왜 출현하게 된 건가요? 데이터베이스의 출현 배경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데이터를 저장하고 관리하는 또 다른 방법인 파일 처리 시스템의 특징과 문제점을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화면의 내용을 확인해 보세요.
다음에 제시된 내용을 클릭하여 파일 처리 시스템에는 어떤 문제점이 있는지 확인해 보세요. 앞에서 살펴본 파일 처리 시스템의 여러 가지 문제점들을 해결하기 위해 데이터베이스가 출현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즉, 데이터베이스는 데이터 종속성과 데이터 중복성을 해결하여 파일 처리 시스템의 여러 가지 문제점을 해결하고 구조적인 한계점을 극복하기 위해 고안된 것입니다. 그렇지만 데이터베이스를 구축하는 것이 모든 환경에서 적합한 것은 아니므로 DBMS와 파일 처리 시스템의 장단점을 잘 분석해서 선택해야 한다는 것도 기억해 두세요. 돌발 퀴즈! 다음의 문제를 풀어보세요.